안녕하세요. 오늘은 조커 스테이지를 해, 해볼 건데요. 왕관 세 개와 보석 열 개를 모두 먹는 퍼펙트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근데 지금 해보니까 구십사 퍼센트 구간에 마지막 보석을 먹은 다음에 못 넘어가게 돼 있어갖고 개구쟁 캐릭을 한 다음에 쉴드와 floating을 모두 착용하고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시다! 일단 여기 가운데만 있으면 되고요. 오른쪽으로 가고 여기는 살짝의 와리가리. 그래서 오른쪽으로 바로 빠져야 첫 번째 걸로 먹을 수가 있고요. 여기서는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, 여기서 가운데 있는 주황색을 먹어줘야 넘어갈 수 있고요. 왼쪽으로 가서 약간의 와리가리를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하고, 요 타이밍 바뀌니까 할 때 위치 바뀌니까 잘 보고, 여기서 오른쪽에서 바로 이렇게 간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하고, 여기서 와리가리, 또 와리가리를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. 지금 쉴드가 풀렸지만 이 캐릭터 자체의 쉴드가 하나 더 있거든요. 캐릭터를 쓸 때 기본적으로 이제 쉴드가 제공되는데, 그래서 그거는 이제, 이제 한 번 더 부딪힐 때까지 유지되고요. 어? 그래서 그렇고요. 그리고 여기 가운데 들어가지고 여기 와리가리 해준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주시고, 이 와리가리 이렇게 가주신 다음에 는 또 와리가리 두 번, 또 와리가리 해주고 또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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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잉. 자, 이렇게 가주시고 왼쪽으로 바로 빠져주세요. 이렇게 가주신 다음에 그래서 왼쪽으로 빠져주시고 이렇게 갖고 가시고요. 여기서 와리가리 해준 다음에 이렇게 가주시고, 여기서 또 와리가리, 여기서도 와리가리, 저는 요렇게 요렇게 가운데로 가주시고요. 여기서 와리가리 해주신 다음에 세 번째 왕관을 먹어주시고, 여기가 문제예요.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네요. 쉴드 안 쓰고 가면 못 넘어가는 구간입니다. 아까 거기는 이렇게 깼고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